이게 뭐로 적어놨노? 아, 스타트, 스타트. 아, 예. 하나, 하나, 하나네. 하나 있다.
예, 지금 에덴과 장이, 에, 에덴과 약사회 몇 쿼터입니까?
어, 지금
어, 어, 뭐 사 쿼터가 되겠죠.
사, 사 쿼터죠. 예, 사 쿼터.
예, 예, 영 쿼터가 있으니까 사 쿼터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앞전 쿼터에서 제가 하고 진소장님하고 뛰는데요. 두 골 졌거든요. 할 말이 없습니다. 제가 자책골, 아, 파울이죠. 어, 어, 레퍼리. 그렇죠. 자, 예, 시작됐죠. 어, 자, 쉽지 않았습니다. 진 소장님. 쉽지 않았고요.
네, 그렇죠.
좀 어땠습니까? 저희 공, 예,
아, 이게 제일 안 될 때 딱 스타일인데 공을 너무 쉽게 주고 어렵게 넣고.
예, 예. 그렇죠.
예, 제일 안 되는, 안 되는 스타일인데 이게.
일단 저희가 아까 일 대일 균형에서 앞전 코트가 두 골을 주면서 균형이 끊겼거든요. 자, 두 점. 자, 지금은 삼십이 번과 십일 번이 안 나왔죠. 네, 십일 번, 십 번 다 안 나왔습니다. 어, 일 점 오 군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이럴 때 좀 대량 득점 필요하겠죠. 자, 자, 왼쪽 뜁니다. 왼쪽 뜁니다. 그렇죠.
음, 저
자, 자, 패턴 좋았죠. 복원장님이 벌리주는 플레이 계속 뚫립니다. 자, 황성욱으로 갔다가 지금 복정석 원장님까지. 자, 잘 잡았죠. 자, 쉽게 못 나오겠만, 쉽게 못 나오겠만, 발 넣지 말고. 아, 예, 그렇죠. 자, 발 넣는 플레이는 안 좋죠. 그냥 공만 못 차게 따라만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 다치게. 자, 롱킥 들어가는 거 윤태규 선수 그대로 가슴으로 안으면서, 자, 김현덕. 자, 가운데 황, 복정석. 자, 여기까지죠. 다시 왼쪽이죠. 잘 봤습니다. 그렇죠. 잘 살았습니다. 살았습니다. 자, 컵. 자, cutback 갑니다. Cutback 갔습니다. 쉽게 못 나오게 나오면 골이죠. 쉽게 못 나오게. 그렇죠. 감아서 슛! 좋죠, 좋죠. 자, 이런 플레이입니다. 자, 김현덕에서 황성우, 복정석 이 라인이거든요. 그러다 한 번씩 김수영 선수까지 한번 열어줘야 됩니다.
자, 롱킥. 자, 달려들지 말고. 자, 김현진. 자, 이제는 김수영 한번 보겠죠? 그렇죠. 다시 왼, 그대로. 그렇죠. 자, 이분 괜찮죠? 김 소장님.
네, 중, 네, 중앙, 중앙 쪽에 이제 돌파구가 열립니다, 지금.
괜찮아 보입니다. 예. 왜냐하면 우리 지, 지금 양재영 총무가 빠졌거든요. 삼십이 번 선수.
음.
지금 <laughs> 빠졌기 때문에 지금 뭐 호랑이가 없죠. <laughs> 호랑이가 없기 때문에 자, 이런 경기는 좀 넣어줘야 되겠죠. 예. 자, 김수영 선수. 자, 롱킥 한 거 그대로 점프샷! 아, 좋죠. 어, 옵사이드 라인에 걸렸지만 좋습니다. 자, 좋죠. 자, 이게 왜 좋으냐면 좌우 균형이 맞거든요. 왼쪽만 계속하면 읽힙니다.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갔다가. 이거 좋죠. 자, 좋습니다. 자, 아, 십 번 선수가 골키퍼를 보고 있는데, 자, 어, 그렇죠. 헤딩 주고 다시 이선 받고 다시 그렇죠. 바로 이 정석적인 플레이죠. 복정석. 그렇죠. 정석적인 플레이. 아, 좋습니다. 자, 김인성 선수 들어가고요.
목 쉰다. 목 좀 다치세요.
아, 자, 자, 황성욱 선수한테 붙여주고 백헤딩.
괜찮아요. 목 쉬겠어요.
아, 골! 아, 좋습니다. 자, 롱킥 들어옵니다. 자, 뒤로, 오우, 한 번에 잡아놓고 그대로 주고. 자, 허영동 원장님, 빨리 뛰어봅니다. 아, 손민기 선수 좋죠? 자, 허영동 원장님. 아, 다시 끈, 끈, 아우. 자, 잡았습니다. 삼십삼 번. 자, 줄 때가 마땅치 않습니다. 자, 가운데로 들어온 거. 다시 주고. 아, 다시. 김현진. 아, 김현진, 왼쪽. 왼쪽 크게. 뒤로 cutback. 아, 그렇죠. 편하게, 편하게. 자, 흘렀습니다. 그대로 흐른 거. 김현정 선수. 쉽게 못 나오게. 자, 여기서 한번 걸어야죠. 쉽게 못 나오게. 자, 쉽게 못 나오게 끝까지. 그렇죠. 잘 끊었습니다. 그렇죠. 끝까지. 쉽게 못 나오게. 그렇죠. 자, 수비 라인 뒤로 쳐지면서. 그렇죠. 어깨로 밀어내야죠. 그렇죠.
아, 나이스 플레이. 나이스. 아, 컨비네이션 좋습니다. 윤태균, 손명기 센터백 조합은요, 우리 에덴이 자랑하는 뭐 일 순위 센터백 조합이죠. 아, 좋은 센터백입니다. 어? 골킥 선언됐습니다. 자, 김도원 골키퍼 왼쪽을 봤습니다. 오, 자, 김수영 선수. 자, 가운데 김현민을 줘야죠. 김현덕. 자, 김현덕이 벌려줘야죠. 자, 한 번에 가는 플레이 안 좋죠. 다시 이제 오른쪽 갔다가 끊겼습니다. 센터백이 없는 상황이 끊겼습니다. 자, 그렇죠. 시간을 벌어줘야 됩니다. 천천히. 아, 저거 뒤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만 가지 말고 가운데 김현덕. 자, 복정승 먼저 원장님 벌려주고 쳐낸 척 하다가 아, 자, 좋죠. 계속 양쪽 윙을 노려봅니다. 자, 롱킥 준비하는데요. 자, 잘 열었습니다. 김수영 선수. 김현덕 선수가 오버래핑 들어갑니다. 기다려줘야 되겠죠. 주고. 그렇죠. 안 될 때는 뒤로. 다시 받으러 갑니다. 그렇죠. 김현진 받아주고. 자, 김수영 선수까지 살아갑니다. 자, 코너킥이죠. 자, 코너킥. 어. 아, 김수영 선수 맞고 나간 걸로 지금 부심이 정확하게 앞에서 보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골킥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롱킥. 어, 그렇죠. 몸싸움 해주는 거 좋죠. 못 돌아서게. 어, 자, 안 다치게 해야 됩니다. 안 다치게. 자, 고의적인 파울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만은 조심해야 됩니다. 자, 어우, 그대로 그런 거. 한 명 따라가줘야 됩니다. 허영동 원장님. 아, 이게 뭐 웬일입니까? 자, 힘이 빠지면서 그대로 공이 굴러나가 에덴 스로인이 되겠습니다. 손민기 선수.
아, 지금 볼 경합 중이고 어떤 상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laughs> 예, 예, 어떤 상황이 발생하지 않고.
그렇죠. 지금 삼십이 번, 십 번, 십일 번 다 없거든요. 다 없는 상황에서 또 우리 이번 코트 진이 이전 코트보다 사실은 더 강하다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이런 상황 같은 경우에 저희가 안 뛰어서 그런 소리가 아니고 맞죠? 이런 경우에는 좀 압도적인 플레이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예, 스코어도 그렇고 좀 힘을 내주셔야 되는데.
예. 자, 힘을 내주셔야 되는 코트입니다. 명실상부한 에이스 팀이 나갔거든요. 자, 김현덕 다시 흘려주겠죠. 속도를 늦추지 않는, 다시 뒤로. 자, 김현덕 선수 안으로 들어가야죠. 왼쪽으로 뜁니다. 아, 자, 뚫고 들어옵니다. 자, 그 점점 간격 유지, 간격 유지, 간격 유지. 그렇죠, 좋습니다. 자, 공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김현덕. 아, 이게 뭔가 좀 루즈하죠. 우리가 안 뛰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좀 루즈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지금 미들에서의 경쟁인가요?
어, 미들,
어떤 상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예,
골 찬스도 거의 없고 양쪽 다 왔다 갔다.
예, 뭐, 뭐, 어, 이 와중에 공이 저기 펜스 뒤로 완전히 넘어가면서, 자, 볼, 볼, 볼! 자, 제가 음료수병을 어디 들고 왔, 아, 안 들고 왔네, 코트. 안 들고. 자, 자, 김현덕 선수 받아주러 가야 되겠죠, 한 명. 김성인 선수.
다시 왼쪽으로 돌아 나와야 됩니다. 그쪽으로 가면 좁습니다. 그쪽으로 가면 좁겠죠. 돌아 나와야죠. 그렇죠. 방향전환, 빨리 방향전환. 김성희 선수가 완전히 쭉 빠져들어가야 되겠죠. 왼쪽으로 올라가면서. 그렇죠. 다시 김현덕. 그렇죠. 이제 복정석 선수 쭉 벌려주고 했죠. 자, 김수영 선수를 들어갔습니다. 들어줬습니다. 업사이드 라인을 완전히 뚫으면서 황성욱 선수 cutback 해주고. 그렇죠.
음.
자, 이 플레이죠. 계속 왼쪽을 두드립니다. 왼쪽을 두드립니다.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얻을 것이니.
예.
자, 이 좋은 말씀입니다.
딱 이, 이, 이 약사의 포백이나 식스, 식스백 썼을 때 딱 뚫는 루트입니다, 이게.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아주 효율적인 루트.
중앙에서 왼쪽 중앙 그리고 왼쪽 윙. 어우! 약간 밀었죠. 자, 그대로 referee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자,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공 받아줘야 됩니다. 안 되면 왼쪽 받아줘야 되겠죠. 자, 다시. 자, 고립되면 안 됩니다. 누군가 받아주러 가야 됩니다. 김현덕 선수, 아, 받아주러 다 움직여야 되는데요. 자, 쉽게 못 나오게, 쉽게 못 나오게. 그렇죠.
아빠, 예.
그렇지. 왼쪽 다시 복. 다시 복. 다시 황성욱 뜁니다. Cutback 들어갔습니다.
예, 다시, 예.
좋죠. 바로 이 플레이.
그 플레이.
다시 박정석. 다시 복대서. 다시 복대서. 다시.
백 한,
아, 그렇죠. 그러나 이 선에서 바로 우리가 원했던 샷! 아, 그렇죠. 아, 우리가 어디서 고구마 타는 냄새가 나는데요. 어디서 나는 겁니까, 이거? 아, 오징어를 누가 굽고 있는데. 아, 무슨 냄새. 자, 좋습니다. 자, 바로 이 플레이거든요. 김현덕, 황성욱, 복정석. 그러다가 짬짬이 우리가 그 누구야? 저기 김수영. 자, 그렇죠. 어, 어, 아, 아닌데.
예, 딱 그 플레이입니다. 예.
아, 이거 카메라 느린 그림 봐야 되겠지만, 아, 뭐 정확하게 봤겠지만, 예, 오프사이드 트랩에 걸립니다. 자, 한 골 넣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롱킥 들어오지만 우리 김성인 선수 같이 떠면서, 자, 자, 우리 김성인 선 원장님께서는 골 경합은 좋거든요. 예. 자, 줄 때가 마땅치 않은데 뛰어 들어가는 선수 잘 막아야 되겠죠. 어, 좋았습니다. 역습 찬스, 역습 찬스. 김현미 선수도 쭉 들어가야 되, 되겠죠. 김현미, 아, 아, 김현미 선수를 봤는데 조금 안타깝습니다. 그렇죠. 김성희. 아, 그렇죠. 자, 약간 위험했습니다. 한 번에 달려들지 말고 조금 기다려주는 플레이. 자, 자, 삼십이 번 부심이 딱 공을 딱, 예, 깃발을 딱 들고 있습니다. 다시 황성욱. 쭉 빠져들어가겠죠. 황성욱 선수가.
자, 쉽게 못 나오게 한번 걸러줄 필요 있습니다. 자, 김수영 선수 더 뛰어줘야죠. 자, 달려들지 말고, 달려들면 안 되겠죠. 자, 자, 일 미터 간격 유지, 일 미터 간격 유지, 일 미터 간격 유지, 일 미터, 일 미터, 일 미터. 그렇죠. 윤태경 원장님. 자, 김현민 선수를 보고. 자, 좋죠. 앞으로 툭, 앞으로 툭. 아, 쉽게 줘야 됩니다. 쉽게. 슛 없죠. 슛 없습니다. 슛 없습니다. 그렇죠. 몸을 그대로 던지고. 아, 좋죠. 자, 이번에 또 역습 한번 노려볼 만한데요. 이거. 예. 자, 공 잡으면 한 번에. 자, 한 번에 역습 찬스입니다. 역습 찬스 잡았죠. 윙백 완전히 벌려주죠. 그렇죠. 완전히 흐름 끌어. 아, 더 벌려줬어야 되는데요. 너무 급했습니다. 자, 미들에서 끊어줘야 됩니다. 자, 끊었습니다. 어, 좋습니다. 자, 천천히 잡아놓고, 천천히 잡아놓고. 자, 공 받으러 가줘야죠. 뛰 들어가면 안 됩니다. 공 받고 가야죠. 자, 자, 그렇죠. 뛰어 들어갑니다. 간다고 말을 해줘야 되겠죠.
오.
어, 어, 좋습니다. 자, 간다고 말을 해줘야 되겠죠. 가지 말고 공 받으러 가야 됩니다. 자, 김현민 선수가 받아주겠죠. 그렇죠. 아, 자, 쉽게 못 나오게 복정석 쏴줍니다. 그렇죠. 쉽게 못 나오게. 바로 이런 플레이죠. 자, 황성우 선수. 자, 김현지, 김현, 아, 김현, 아, 뭐야.
김현민 선수가.
예, 김현민 선수가. 자, 김수영 선수를 보고 열었습니다. 안으로 치다가 올려줘야 됩니다. 이때는 올려주는, 아우. 자, 코너킥인가요? 자, 코너킥 찍었습니다만은. 아, 김현덕 선수를 보고 줬어야 되는데요. 아, 아쉽습니다. 자, 김수영 선수가 공을 차기 위해서 공을 들고 가고 있습니다. 자, 자, 골키퍼 약하기 때문에요. 좀 붙여줄만 하죠. 그렇죠. 이런 거는 붙여줄만 합니다. 이선이죠. 윤태기 선수 잡아놓고. 자, 김현덕. 자, 방향, 자, 그쪽으로 계속 가면 안 되겠죠. 뒤로 빼. 아, 저래 되면 안 되죠. 자, 윤태균 선수. 자, 자, 달려들면 안 됩니다.
아, 김현진 선수 좋죠. 아, 김현진 선수 좋아요. 자, 유, 손명기. 자, 가운데. 좋습니다. 천천히. 김현진 받아야죠. 김현진 받아야죠. 이 왼쪽. 아, 그쪽 아니죠. 김현진 선수가 달라고 요청을 해야 됩니다. 말이 없어요, 말이. 자, 그렇지만 잘 싸우고 있지만, 아우, 조심해야죠. 자, 빼냈습니다. 빼냈습니다. 아, 좋죠. 자, 라인 올려줘야 됩니다. 라인 올려줘야 돼요. 자, 김현덕. 자, 거기서 탈출해야 됩니다. 어, 아, 팔에, 휘젓는 팔에 좀 닿았던 것 같습니다. 자, 고의적인 건 아니지만, 제 앞에서 부심이 받기 때문에, 예, 끊어줬겠죠. 예. 자, 약사회의 프리킥, 예, 예, 됐습니다. 자, 손명기. 자, 윙백이 완전 벌려줘야 되겠죠? 이쪽으로. 그렇죠. 더 완전 벌려주고. 자, 자, 김현민 다시 가운데. 아이고, 저리 가면 안 되는데. 그렇죠. 뒤에 주고. 좋습니다. 자, 복정석 뒤에 있거든요. 복정석 뒤에 있거든요. 자, 달려가줘야 됩니다. 김현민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붙었죠. 그러나 붙었죠. 자, 그렇죠. 잡고. 자, 길게.
아이고.
아, 이거 파울처럼 보이는데요. 살짝 그 다리를 차였거든요, 복정석 선수. 자, 자, 공을 봐야죠. 공을 봐야죠.
아이고.
자, 허영돈 원장님 공 잡고. 자, 가운데서 공 달라고 외쳐야 됩니다. 그렇죠. 김현민 받아야죠. 김현민. 다시 김현덕. 다시 김현덕. 자, 그쪽에서 나오면서 복정석 원장이 보고 한 번에. 그렇죠. 이거죠. 톡 떨어뜨려 놓은 거 이선에서 다시, 다시, 다시. 못 잡죠. 못 잡죠. 아우. 자, 어우, 좋습니다. 자, 김현진. 아, 김현진 좋습니다, 오늘. 김현진 좋아요. 자, 김현덕. 공, 공 달라고 받으러 가줘야 됩니다. 황성우 왔죠? 황성우 왔죠? 자, 김현민하고 원투 해야 됩니다. 김현민 원투, 원투, 원투. 그렇죠. 복정석 살았습니다. 끝까지 해야 됩니다.
자, 좋습니다. 저렇게 적극적인 콜 좋죠. 김현덕 받고 다시 한번 차는 척하다 돌아 나와야죠. 자, 돌아 나와야 됩니다. 거기 없습니다. 다시 다시 방향전환. 그렇죠. 좋습니다. 김성인 원장님 옆으로 완전 빠져줘야 됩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자, 일단 열렸습니다. 기수영 선수 잡아놓고 잡았습니다. 자, 올려, 올라야 되는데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아, 좋은 플레이죠. 괜찮았습니다. 괜찮았습니다. 자, 천천히. 아, 와, 나이스 킥! 선방. 오, 잡아 끌지 마. 안 일어선다고 잡아 끄는 것 같습니다. 자, 골키퍼 선방. 아, 가슴이 철렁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쿼터 지금 한 골 넣어야 되는 상황인데요. 한 골 주면 안 되겠죠? 아, 그렇습니다. 자, 약사회 코너킥을 준비하고 있지만은 위협적인 십 번 없거든요. 뭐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습니다. 어! 그대로 빨려 들어갔어! 이선에서 달려오던! 야, 이게 웬일입니까? 벼락 같은 저 골키퍼를 보는, 골키퍼를 보는 선수인데요. 와, 그대로 빨려 들어가면서 이번 쿼터 일 점을 실점하고 맙니다. 야, 진짜 야구에서도 투수한테 맞는 거 제일 짜증나거든요. 이거 골키퍼한테 이거 골을 주니까 더 속상. 아, 이거 웬일입니까? 자, 그러나 김현빈 선수 슛! 아, 안타깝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 시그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끝까지 뛰어주길 바랍니다. 압박은 같이 들어가야 효과적입니다. 압박은 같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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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대로 뚫고 갑니다. 어, 칠 번 잘 열렸거든요. 자, 안으로 치다가 왼쪽을 열었습니다. 아, 그렇죠. 빨리 진행해야 됩니다. 자, 김현덕 선수가 마킹됩니다. 마킹 안 되도록 벌려줘야 됩니다. 그렇죠. 아, 내려가면 안 됩니다. 공반주로 위쪽으로 방향으로 해줘야죠. 그렇죠.
자, 다시 가운데. 자, 김주영 선수 열나 뜁니다. 열나 뜁니다. 자, 저런 플레이 몇 번 하고 사람 죽겠죠. 자, 그대로. 다시 김현덕 선수. 그렇죠. 자, 방향을 크게 돌리면서. 자, 손명기 선수 라인을 올리면서, 어우, 뚫렸습니다. 자, 무리하게 공격을 하다 뚫리는 상황에서 어, 어, 옵사이드 아니고요. 옵사이드 아니고 반대편 돌아오거든요. 자, 미끄러졌습니다. 미끄러졌습니다. 아, 저거, 저거, 저거 안 되는데요. 자, 김현덕 선수. 자, 김현민 선수가 공 받는 위치로 살살 움직여줘야 되겠죠. 그렇죠. 자, 가다가. 그렇죠. 뒤에 받쳐줘야 됩니다. 뒤에 받쳐줘야 됩니다. 그렇죠. 때려도 됩니다. 그렇죠. 이어 포스트를 보고. 아, 좋습니다. 자, 김현민, 어, 골킵이 지금 포스트에 부딪힌 걸로 보입니다. 자, 부상으로 보이는데요. 아, 다, 다치지 말아야 됩니다. 아, 다행히 일어났습니다. 자, 김현민 선수 코너킥 준비하고 있고요. 자, 붙여줄 필요 있겠죠. 전문 키퍼가 아니기 때문에 붙여줄 필요 있습니다. 그렇죠. 그대로. 쉽게, 쉽게 못 나오게만, 쉽게 못 나오게만 따라다녀야 되겠죠. 쉽게 못 나오게만, 쉽게 못 나오게만. 자, 계속 점점. 아, 탈압박 됐습니다. 아, 김현진 천금 같은 인터셉트. 그러나 자, 윤태진 선수 돌아왔고요. 우리 수비진 됐습니다. 미들에서 쉽게 못 나오게 압박해줘야 되겠죠. 자, 공 받아줘야 됩니다. 자, 김현덕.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이거는 정말 위험한 플레이입니다. 잘못하면 선수 생명이 끊어질 수 있는 아킬레스를 지금 찾거든요. 아, 위험한 플레이 안 되죠.
자, 김현진, 복정성 원장님 보고. 자, 주고 가야 됩니다. 그렇죠. 다시. 그렇죠. 잠시 기다렸다가 복정성 선수까지 갖고 그대로 접어놓고 끝까지. 자, 한 번에 달려들면 안 되고, 그렇지만 간격 유지해야 됩니다. 달려들면 안 되죠. 계속 간격 유지. 그렇죠. 간격 유지. 다시 붙어서 간격 유지. 자, 아빠. 그렇죠. 좋습니다. 아. 아, 나이스. 자, 시간이 다 돼가는 걸 봅니다. 그대로 휘슬이 울리면서 이번 쿼터 일 점을 내주면서 토탈 스코어 삼 점을 내주, 예, 지게 되겠죠. 사 쿼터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터 심주영, 촬영에 너무나 고생하신 진종규 소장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laughs> 예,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